아, 오늘부터 이제 저희 칠 주가 문제풀이 나가는데, 뭐, 뭐 유예생이신 분들은 좀 쉬우실 수도 있겠지만 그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나가는 건 아니니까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께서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한 문제를 푸시더라도 제대로 내 것에 맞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왜 이 답이 나왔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파악하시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저도 정확히는 어떻게 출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올해 시험도 난이도는 그닥 그렇게 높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해보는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너무 필요 이상의 어, 그 범위를 벗어난 내용들을 깊이, 깊이 있게 판다든지 아니면 넓게 퍼져서 공부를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 정말 시간을 낭비하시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안내해 드렸던 그 부분들만 좀 집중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혹시 오프라인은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온라인상으로 그게 글로 여러분들하고 또 소통을 하는 곳이다 보니까 음, 아무래도 또 그 범위를 좀 벗어나서 질문하신다든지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시간 낭비하는 부분들이 좀 있어서 제가 그런 부분들은 컷 시켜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좀 이런 부분들은 수업, 시험하고 좀 연관성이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질문 더 이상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직설적으로 표현을 할 거예요. 돌려서 얘기하는 스타일은 아니니까. 어, 그리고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수업 시간 적어도 삼십 분 전에는 와 있어요. 그러니까 삼십 분 전에 와 있는 이유는 물론 안 바빠서 와 있는 이유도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께 하나라도 더 저를 활용해 달라라는 의미로 제가 일찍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질문할 것들이 있으면 가지고 오셔서 그게 오프라인 장점이니까 좀 활용을 해서 저를 많이 어, 사용을 하시라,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예습은 제가 하지 말라는 주의인데 적어도 안심문제 풀이 시간에 들어오실 때에는 어, 우리가 오늘 풀어볼 문제에 대한 부분들은 직접 먼저 한번 풀어보시면 참 좋겠지만 만약에 시간이 없으시다면 한번 문제 정도는 훑어보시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내가 적어도 어떤 문제에 좀 같은 문제를 보시더라도 내가 좀 취약한 부분들이 분명 드러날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좀 강의를 들으시면서 좀 더 집중 있게 들으실 수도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좀 더 효율적인 그런 수업을 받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온라인 강의 들으시는 분들도 저하고 같이 문제를 바로 풀으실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강의를 들으시기 전에 먼저 미리 한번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니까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저는 좀 추천을 드려요. 그렇게 하셔서 하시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들의 실력이 어, 훨씬 더 상승하는 그런 효과가 되실 거고요. 그리고 사실 배상 책임은 기본 강의가 사실 재미가 없어요. 워낙 많은 내용들을 배워야 되고 범위도 워낙 넓은 데다가, 그런데 이제 문제풀이를 하시면서 여러분의 실력도 많이 올라가고, 바꿔 얘기하면 같이 시작을 했어도 이 계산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수준 차이가 이제 조금씩 달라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박탈감도 느끼실 거고 또 상대적으로 우월한 감정도 느끼시게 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경쟁자가 여기 교실 안에만 있는 건 아니니까 여기서 잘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도 일 등 하라는 법은 없죠. 그러니까 항상 그러한 마음들을 어, 늦추고 어, 그렇게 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항상 긴장하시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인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장수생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여기 계시다는 게 아니라 장수생들이 많은 건 사람의 그 심리가 그래요. 첫 시간이니까 제가 좀 주저주저 많은 얘기들을 하는데, 처음에는 열심히 하다가도 자꾸자꾸 그런 부분들이 태만해지고 느슨해지게 되면 일 년 재수, 그러다 삼 년 뭐 그 삼수생 뭐 사수 이렇게 하는 게, 그리고 또, 어, 전혀 상관없는 일을 하시면 그나마 괜찮은데 이쪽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 중에 장수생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게 문제예요. 근데 책을 안 보시고 합격하실 수는 없어요. 많이 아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시험장에 가셔서 제대로 쓰시고 합격을 하셔야죠. 그러니까 나 죽었어 하고 칠월 말까지는 좀 따라오세요. 그렇게 하셔야지 계속 본 얼굴 계속 보는 것도 서로 지겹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좀 하고 여러분들도 자격증을 좀 따시고 그렇게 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런 마음으로 어, 좀 저를 만나셨으면 좋겠고, 저도 여러분들이 대할 때 반드시 이 양반들이 저로 인해서 떨어지는 일은 없도록 어, 그런 마음으로 저도 독을 품으면서 매일매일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러 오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반드시 댁에 가셔서 복습은 하셔야 돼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문제풀이 시간이 제일 중요한 건. 그것만 좀 지켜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문제집을 가지고 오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는 제가 전년도까지는 문제집에 있는 문제를 잘 안 풀어드렸어요. 이유의 즉슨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좀 구매를 하셔서 그냥 보시더라도, 저는 문제 만드는 게 사실 강사들이 굉장히 머리가 아파요. 문제 만드는 게 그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문제를 일부러 만들어서 수업 시간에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또 출력하시는 게 또 그게 부담스럽다고 싫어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문제집으로만 저는 칠 주를 그렇게 해서 할 생각은 없어요. 저는 그렇게 욕심 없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제 몸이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여러분들 꼭 합격했으면 좋겠으니까 문제집과 어 제가 만든 문제를 또 병행해서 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그래도 끌어올 수 있게끔 고민하면서 문제를, 문제를 또 만들어 볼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칠 주를 알차게 보내도록 합시다.